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너쿨 휴대용 허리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여름철 더위에 진심인 나에게 단비 같은 아이템이야. 허리에 착용하면 양손은 자유롭고 시원한 바람이 등에서 올라오니 정말 짱임. 유에스비 충전으로 편리하게 쓸 수 있고 바람 세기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해. 디자인도 깔끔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 없더라고. 이 제품 덕분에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케이씨 인증 받은 휴대용 초강력 허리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허리에 착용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활동할 때 손이 자유로워서 너무 편리하더라고. 바람 세기도 생각보다 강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실내외 모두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특히 캠핑이나 낚시할 때 시원한 바람 덕분에 더위 걱정 없고 배터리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 디자인도 무난하고 가벼워서 오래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서 올여름은 아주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윈드믹스 휴대용 바디쿨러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여름철 야외 근무자들에게 필수템이라고 하더라고요. 허리에 착 걸치기만 하면 두 손이 자유롭고 강력한 바람이 몸 전체를 시원하게 해줘요. 바람 세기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해서 원하는 만큼 시원함을 즐길 수 있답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도 오래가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이동할 때 부담 없고 소음도 조용한 편이라 일할 때 완전 좋음. 여름에 더위를 물리치고 싶다면 이거 꼭 써보세요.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